차량용 보조 배터리 선택에 고민이 많으신가요? 에코파워팩 라이트슬림 에스 십이는 뛰어난 휴대성과 강력한 성능을 동시에 갖춘 최고의 선택입니다.
Artlist dot i o.
사만 밀리암페어시의 대용량 배터리로 블랙박스 사용 시 스물다섯 시간 동안 안정적인 전원 공급이 가능하며 약 사십 분 만에 빠르게 충전됩니다. 가볍고 아담한 디자인으로 무게는 일 점 오 킬로그램에 불과해 운전 중 부담이 적고 흡입력이 뛰어나 차량 내에서도 쉽게 고정할 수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튼튼한 플라스틱 재질과 견고한 구조로 제품의 내구성도 뛰어나며 배터리 잔량을 엘이디 표시로 한눈에 확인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. 구매 후 긍정적인 평가가 이어지고 있으며 제품의 경량성과 튼튼함, 그리고 뛰어난 그립감이 사용자 만족도를 높이고 있습니다. 차량용 보조 배터리 시장에서 신뢰받는 이 제품으로 안전하고 편리한 운전을 경험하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